폴란드 정부는 k2 전차 2차 수출 계약을 발표한 자리에서 k2 전차의 장점으로 우수한 품질과 납기의 정시성을 꼽았습니다. 특히 k2 전차의 납품 실적은 엄청난 수준인데요. 2022년 폴란드와의 1차 계약 이후 2022년 10대를 시작으로 2023년 18대, 2024년 56대를 납품하여 3년간 총 84대 이상을 인도했습니다. 반면 같은 기간 미국 M1 전차는 15대를 인도하는 데 그쳤으며 독일은 단 한 대의 레오파드 전차를 헝가리에 인도했습니다. 여기에는 생산 능력의 차이가 큰데요. 한국은 연간 120대, 최대 200대의 신형 전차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지만 독일은 연간 50대의 전차만 생산이 가능하며 그마저도 신규 생산이 아닌 기존 전차를 재조립하는 방식입니다. 미국의 경우에도 신규 전차 생산은 사실상 중단된 상태인데요. 한국은 서방 국가들 중 거의 유일하게 신형 전차를 생산하고 있는 국가입니다. k2 전차 수출 성공의 비결은 압도적인 생산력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k2 전차의 성공 비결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